자, 죽여주는 돌입니다. 밑자리 보시고. 아이고, 가슴 뜁니다. 평운석이에요. 요때가 제일 가슴이 뜁니다. 옳지, 그렇지. 이야, 이거 뭡니까, 여러분? 평의 봉, 호수까지 이렇게 한 방 터뜨린 거예요. 요 물속에서 있었던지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이거. 물 이끼가. 자, 밑자리 보시겠습니까? 이래요. 삼십이 못 될 것 같아요. 오석에 황금석이라 까만 오석에 황금 빛깔에 평운 봉이 딱 있어. 만약에 바닥만 좋으면은 이건 왕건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옳지, 좋다. 여기는 또 달까지 떴네. 이거 보세요. 미사리 호피 똑같죠? 이야, 여기 또 아우라가 싹 걸쳐있네. 이렇게 감싸 돌았죠? 아, 이게 나왔어. 이게, 이게. 봉우리도 정확해. 아이고, 죽인다, 죽여. 이야.